창세기는 과연 무엇 때문에 쓰여졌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 오늘 이 창세기 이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해 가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 내어야 하는가를 배워볼 거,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싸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안에 성경 전체가 들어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성경을 우리가 생각하면 여러 가지 이야기와 여러 가지 상황들과 여러 가지 예언들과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담겨 있고 어려운 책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이해되고 믿어지는 그 사람에게 다 주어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멘.
그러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를 이해하고 믿는다면, 믿고 이해한다면 이 사람은 성경 전체를 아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아멘.
그러면 태초라고 얘기하면 이때는 언제일까요?
창세전.
아니죠. 하나님이 창조하려고 했던 그 시점, 그 시점을 얘기합니다. 그 시점에 언제인지는, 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요한복음과 다릅니다.
아, 태초인데.
요한복음과 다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는 다른 태초입니다. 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뭐예요? 창조하기 이전 그 시점을 얘기해요.
어, 다시 이제
그런데 바로 여기는 뭐예요? 창조할 그 시점, 그 태초입니다.
태초에
그 태초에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 거예요. 누가 유일하게 존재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만 유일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일하다라는 유일신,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만 유일한 신이라는 거예요.
아멘.
다른 많은 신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신들은 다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들어낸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만들어냈고 또 그것을 누가 속여요?
사단이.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패역해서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 되고자 했던 그 사단이 사람을 속여 만들어내는 존재들이 바로 사단, 바로 귀신, 바로 다른 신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유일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만 유일한 존재다. 스스로 계실 수 있는 그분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물어보잖아요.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뭐예요? I am who I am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존재해. 스스로 존재해. 어떻게 해요? 그 존재를 누가 증명해줘요? 나밖에 증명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 그 하나님이 태초에 이 하나님으로 존재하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유일하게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으로 이 자리에 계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아멘.
태초의 하나님, 이 태초, 바로 그 아무것도 없는 그 무의 상태에 하나님만 존재로서 계신 그곳, 그곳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겠죠? 공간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을 그, 그 엄청난 그, 그, 그 하나님, 그냥 하나님만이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을 오늘 창세기가 처음에 꽝 찍어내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믿냐? 하나님 믿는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얼마나 크고 광대하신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게 바로 창세기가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셨다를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How to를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창세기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디엔에이를 조작해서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how to 방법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 창세기 설교를 들으면 how to를 얘기하려고 너무나들 노력해요. 하나님은 그거 얘기하고자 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이 이렇게 얇으면 안 되죠. 창, 창세기 일 장이 이 일 장이 이십팔 절 이십구 절까지 이렇게 있는 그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성경 전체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 만들어낸, 여러분 게놈지도 만드는데도 엄청난 그 데이터가 쌓이는데 how to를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How to가 아니라 who, 누구시냐? 그분이 누구시냐? 너희에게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그분이 누구시냐를 알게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아담을 만들어 내기 직전에 육 일 동안 뭐 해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그 모든 준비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있어야 사니까 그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땅과 어둠, 물, 하늘의 물과 뭐 하늘과 이 땅을 구별해서 만드시고, 그리고 땅의 물과 땅 육지를 분리하고 그 속에 뭘 넣어요? 식물을 만들고 하늘의 새가 날개 하고 바다의 물고기, 그리고 뭐예요? 모든 동물과 그것들을 만든 다음에 사람을 만들어냅니다. 뭐예요? 모든 걸 준비해 놓고 그 자리에 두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아담에게만 그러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니에요. 아담한테만 그러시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 이미 하나님이 준비해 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아담을 위해 에덴을 준비했어요.
아멘.
그리고 그곳에 살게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그 사람에게 각자의 에덴이 주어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그 에덴이 주어지게 만들어 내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광대하신 하나님의 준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게 창세기지,
아멘. 음.
하나님이 뭐 첫 번째 날이 몇 년인지 우리는 알 수 없어. 뭐 이런 거 따지라고 이걸 주신 게 아니란 말이에요. 창조과학회 뭐 이런 거 과학으로 뭐 몇 년인지 따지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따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뭘 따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 무엇이냐를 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존재가 얼마나 광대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큰 준비를 하셨는가를 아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시는 그 과정을 예수님만 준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기 이전까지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그것을 누릴 수 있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엄청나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왜, 뭐 때문에 이 세상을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괴롭히고 이렇게 할까? 안 만들어도 되는데 왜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냐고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어요. 왜 쓸데없이 그분이 어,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우리를 이 땅에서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 이 일들을 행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함께할 자들을 찾고 계세요. 모든 것들을 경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 그 하나님으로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분과 영원히 함께하기를 소망하는 그 자들을 하나님은 기대하셔서 오늘 이 세상을 만들어서 이 길을 가게 한다는 거예요. 창세기는 바로 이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야, 너 뭘 먹었냐? 너 어떻게 살았냐? 이런 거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너 그곳에서 나랑 관계했지? 너 나 알고 있지? 요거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보여줘서 알게 하고 함께 걸어가고 싶은 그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내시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는 다른 어떻게 사느냐의 방식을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창세기 전체를 한번 쭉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이 나오고 셋이 나오고 노아가 나오고, 그죠? 아브라함이 나오고 이삭이 나오고 야곱이 나오고 요셉이 나오는 이 과정을 처음부터 쭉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살으라고 얘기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이 같이 찾아가서 너 이리 와 라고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베델에서 야곱이 죽을까봐 도망가고 있잖아요. 도망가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찾아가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찾아가시지 그 보고 오라고 하지 않아요. 아담이 무서워서 죄짓고 숨어서 나무 밑에서 이렇게 나뭇잎으로 가리고 이렇게 있을 때도 누가 찾아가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찾아가세요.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죄지어서 정말 어찌할 바를 몰라 하는 그 마음도 없이 사악한 마음을 품고 두려움도 없이 그렇게 하고 있을 때에도 누가 찾아가세요?
하나님 찾아.
하나님이 찾아가세요.
응.
요한복음에 보면 어두움 가운데 빛이 비춰지되라고 얘기해요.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빛이 찾아가서 비춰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모든 걸 준비하시고 찾아가셔서 함께 하시고자 우리에게 이 일을 만들어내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가요? 그 함께함의 그 몸부림 때문에 이 자리에 여러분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도 큰 교회 갈 수 있어요. 가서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왜 여기서 버티고 있냐고요. 이 함께의 몸부림을 치기 위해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함께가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만이 우리랑 함께할 수 있다는 그것을 얘기하고 싶어서 창세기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의 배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가 언제 쓰여졌을까요? 출애굽할 때 모세가 쓴 거예요. 네. 그러면 출애굽할 당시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까요, 모를까요?
몰래.
몰라요. 우생이나 숭, 우상이나 숭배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 그 대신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우리를 이 큰 나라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해방시켜서 이 광야 가운데 있게 하시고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 땅에 머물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먹이신 하나님, 이렇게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커요, 작아요?
그죠.
그것만으로도 큰데 그것, 그것으로 하나님 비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온 우주 만물이 요만큼이라면 출애굽할 당시에 하나님 아는 요것도 모르는 거예요. 요만큼도 몰라요. 그 요만큼도 모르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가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했고 막 이런 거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어, 왜 이 자리에 있게 했는가, 그 존재의 이유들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 존재의 원인이 어디서 왔냐? 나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김종관 집사님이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 이유의 원인이 무엇이냐? 이 광야의 길에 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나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젊은 아이들한테 여러분 하나님만이 정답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아무 생각 없이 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고통과 고난과 이 인생의 좁은 길을 걸어온 우리 어른 세대 분들에게 하나님만이 답입니다라고 얘기한다면 그분들의 대답은 뭐예요?
아멘.
아멘이 될 거예요. 왜요? 내가 인생을 통해 걸어온 그 고난의 길이 한눈에 펼쳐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 광야까지 이 사십 년 동안 살아가면서 광야에서 머물고 있는 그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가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보여줬을 때 그 하나님에 대한 느낌이 어땠을까요? 어떤 대답이 왔을까요? 아멘이라는 대답이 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보여주고자 너희만 이 길에 이렇게 세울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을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까지 왔는데 너희에서 끝나지 않을 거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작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시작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완성되는 그날까지 가게 될 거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뭘 보여주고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고자 하는 게 첫 번째요. 두 번째는 뭐예요? 결국 하나님이 이루셔서 우리가 그 자리에 있게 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결국 하나님으로 시작해 하나님으로 끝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거예요. 그 과정 위에 너희가 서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본 하나님을 다음에게 연결시켜서 보여줘야 할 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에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이런 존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는 것을 보여주고 함께 하는데 너만이냐? 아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는 그 과정의 한 지점에 그 과정을 걸어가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장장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갈 하나님의 백성들의 라인이 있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누구에게서 맞춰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통로를 통해 하나님 그 나라, 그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마무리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시작점이 창세기임을 보여주고 싶어요.
아멘.
거대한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 속에 시작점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창세기를 통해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아브라함 봅니까? 야곱을 보나요?
하나님.
아니요, 하나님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보라고 이것을 준 게 아니에요. 창조는 육 일 동안 창조하고 칠 일에 쉬었다 이 얘기 물론 알아야죠. 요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고자 하는 이 창세기의 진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신 그 놀라운 그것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너희 세대를 내가 기다리고 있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구속사요, 시작이요, 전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시작이 있으면 끝은 이미 하나님이 완성했다는 소리로 우리가 알아들어야 돼요.
아멘.
나는 처음이요, 끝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얘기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처음을 완성한 그 시점에 끝도 완성해 놓으셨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자동적으로 조절해서 프로그램으로 그렇게 된다? 그런 게 아니에요. microwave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어떤 것을 선택할지 알고 있고 그때를 알고 있고 이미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너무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면 안 돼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인정하는 시작이 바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면 살다가 결국 죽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처음 시작과 끝이 분명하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것들도 다 어떻다는 거예요? 처음과 끝이 존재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이 삶의 이 몸부림 속에서 늘 넘어지고 쓰러지죠. 근데 이 늘 넘어지고 쓰러짐 속에서 무엇을 보여줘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보여주는데 내가 보여줘요?
아니.
아니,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아멘.
이것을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믿어진다면, 이것이 알아진다면 이게 진짜 신앙인이고 믿음이다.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창세기가 쓰여졌다는 것을 일 절부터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나면 육 일, 칠 일 안식의 창조가 이루어진 다음에 하나님이 뭘 얘기해요? 언약을 하시는데 무엇을 언약하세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우주를 창조한 이유가 뭐라고요?
다른 거 아니에요. 결국 이 우주가 뭘로 바뀐다? 우주가 뭘로 바뀌어질 거다?
하나님 나라.
지금 만들어진 이 우주가 하나님이 태초에 그때 만들었던 그 이 나라가 이 나라가 첫 나라가 옛 나라. 지금 이 세상은요 첫 나라잖아요. 그죠? 첫 나라잖아요. 첫 나라가 둘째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로 교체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것이에요. 그죠? 창세기를 통해 우리가 보여지는 게 뭐예요? 이스라엘이요, 왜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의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요? 이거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처음 만들어져 창조되었던 이 우주가 사라지고 두 번째 나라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데 그때가 지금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가 구약에는 없었을까요?
뜻도 있었죠.
하나님 나라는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있을 겁니다. 그 나라를 창조하셨는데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이것을 누가 기반하고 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근거로 이 지금의 세계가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짜 모형의 세계는 결국 사라지고 어느 나라만 도래하게 된다? 하나님 나라만 존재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게 창세기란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나라만
그러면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냐? 그 나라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분이 뭘 찾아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백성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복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복이에요. 하나님의 통치 받고 있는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 통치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을 받을 거예요. 주셨어요.
주셨.
이미 복 받았어요. 자꾸 뭐 복 받을 겁니다. 이게 아니에요. 복 받았어요. 그죠? 그리고 그들에게 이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건 뭐예요? 땅에 충만하라. 누가 생육하고 번성해 땅에 충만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자기 힘으로 막 나는 백 명 낳을 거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없죠.
아니요. 낳게 하셔야 낳는 거예요. 아니요, 나는 잘나가지고요 제가 막 열 명이나 낳았어요 이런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아, 못 낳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요 아들 열두 명을 낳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낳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각 사람이요 하나님이 허락한 만큼 낳고 자라게 한 거예요. 아니요 목사님, 저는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아니요, 낳을 만큼 낳았으니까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렇게 된 거예요. 충만케 하셔야 그게 충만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백성이라는 거예요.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을 이렇게 만드시겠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땅을 허락하겠다. 여러분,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어떻게 하래요? 정복해 가고 있잖아요. 온 우주까지 정복해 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땅을 차지하려고 넓혀가고 있잖아요. 지금도. 왜 인간들이 자꾸 우주로 나가려고 그래요? 궁금해서요? 그냥 저절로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요. 인간을 처음부터 만들어서 하나님 복 주시면서 확장해 가라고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 목적지를. 그렇기 때문에 이 난리예요. 막 우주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 난리. 왜 생 난리를 치는 거예요? 이 난리 난리 생 난리를 치는 이유가 뭐예요? <laughs> 하나님이 이렇게 목적해 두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미 복으로 그렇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을 정복해 가라는 거예요? 그 땅을 차지하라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것도 물론 인간이 그걸로 가는 거 맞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침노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가만히처럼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나라 주어집니까?
아니.
아니요. 하나님 나라가 왔어요. 하나님 나라가 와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했어요. 그럼 그 나라를 추구하는 건 누구예요? 내가 반응하고 그분에게 엎드려서 그분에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주에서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세계가 아닌 현상계 밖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천군 천사를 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아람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떨었단 말이에요. 그 떨고 있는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니까 어떻게 해요? 천군 천사를 보고 감사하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천군 천사. 아멘.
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렵고 힘들고 어려워요? 이 세상이 전부인 걸로 착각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를 추구하라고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라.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면서 백성된 그가 하나님 나라의 그 나라 두 번째 진짜 완성된 그 나라를 추구해 가는 그것이 바로 땅이에요. 땅. 그리고 뭐 하래요? 정복하고 다스리래요. 근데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어요. 저기 그 저기 어디요? 여기 중랑천에 물고기 헤엄치고 있는데 내가 가서 막 다스려요?
아니.
내가 잡을 수 있다고 다스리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누가 다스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가 있을 거란 얘기예요.
이 모든 너희 눈에 보는 것들이 누구를 중심으로?
하나님.
너희가 평안하고 너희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나님이 통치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나라에서도 하나님이 안식을 누리고 그렇게 평안할 수 있게 통치하시는데 두 번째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닐까요? 그보다 더 큰 통치가 있을 거란 얘기예요. 완전한 통치가. 지금 이 땅을 향한 통치도 완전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가지만 완전한 그분의 통치가 이루어질 그 나라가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창세기 일 장부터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라는 거예요? 처음에 뭐였어요? 하나님 존재. 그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이다라는 첫 번째 뭐예요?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창세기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다. 이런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다. 유일하신 하나님이다라는 I am who I am에 대한 그 존재에 대한 얘기를 백성들에게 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죠? 이 하나님이 두 번째 뭐예요? 창세기 얘기하면 함께 하고자 하시는데 누구랑 함께해요? 부르신 백성과 함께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르신 백성과 함께 하면서 너희가 이 창세기를 이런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었고 너희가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것이 끝이 아니라 과정을 가게 하는 이 하나님 나라를 어디를 하나님 나라 완성을 향해 가게 하시기 위한 과정 속에 있다라고 하는 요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창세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 그 추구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채워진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언약이 성취하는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 요소가 채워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창세기를 통해 뭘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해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다. 존재에 대한 거. 그 존재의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백성으로 함께 하려고 찾아오신 하나님이다. 네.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는요, 하나님이 찾아왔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려고 찾아온 하나님이야. 근데 그분의 섭리 가운데 언약하신 것이 성취되어서 우리가 결국 무엇을 얻을 수 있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한 방식이 창세기, 그것을 통해 이미 시작점부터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아시겠죠?
아멘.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멘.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설명하고 보여주려고 창세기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창세기를 우리가 이제 보면서 누구를 봐야 돼요?
하나님을 아멘.
하나님만 봐야 돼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아니고 아담도 아니고 누구도 아니고 창조는 어떻게 됐어 이런 얘기가 아니라 결국 누구만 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 보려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고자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 지점이어야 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를 보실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뭘 봐야 돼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아멘.
왜요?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그 하나님 나라 가운데 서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봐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창세기를 통해 여러분 그렇게 그 하나님을 보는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